야, 육만 삼천 명 하고 있는 거 실화냐? 자, 여러분, 이번에 요즘 유명하다고 소문이 자자하다고 자자한 더 서바이벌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이게 구구가가랑 비슷한 게임이라는데 구구가가가 솔직히 안 해봤어요, 저도. 근데 원신 막 살아남는 게임 아닌가. 이거 어, 캐릭터를 먼저 꾸밀 수가 있어. 레인보우 캐릭터도 할 수 있는데? 쌉 자연인 컨셉으로 가겠습니다. 야, 이거 뭐야, 너무 숭해. 아, 아 옷을 입, 입고 있는 거구나. 안 입고, 안 입고 태어난 줄? 이 돌로 이런 거 캘 수 있나봐요. 와, 나무가 개쎄. 이렇게 해서 길드도 참가할 수 있고, 다섯 명인데 참가해? 했어. 그리고 툴 데미지 두 배, 리소스 두 배. 아, 게임패스 하면 개사기 게임이네 이거. 게임패스 빨이야. 아, 뭐야, 나 옷이 뭐지? 뭐 C 여기서 해머를 만들 수 있어요? 아, 아 지금 나한테 보트를 만들라 하는데 수영하면 되기 때문에 크래프트 테이블을 만들자. 뭐해? 어, 깜짝아. 아, 무조건 보트 만들래. 됐지? 저렇게 배고픔이 떨어지면 뭐도 먹어야 되고. 나 엄청 까만 팀에 들어왔는데? 그게 뭐야? 지금 인종차별합니까? 토큰은 또 뭐야? 이 새끼를 때려잡읍시다. 맞는데 아파하지도 않아요. 오히려 좋아. <laughs> 되죠? 되죠? 어어. 뭐야 임마! 빨간 옷 개촌스러운 자식. 늘 수 있... 아야 이 개... 와! 방심했을 때. 어, 이 새끼 팀 있어. 야야야. <laughs> 아니 내가 뭐 잘못했... 아, 진짜 하지 마. 플리즈. 에이 개새끼야. <laughs> 살려줘. 보트 타고? 아, 아이템 다 잃어버리는 거야 이러면? 야, 얼굴 좀 화난 표정으로 바꿔야겠어. 사람들이 사람을 족밥으로 보나. 와, 개빡치네. 근데 성공해가지고 죽인다. 조무기 만들어서 죽여버리러 간다 진짜. 야, 저 새끼 뭐야? 나랑 같은 초보 같은데? 야, 따라가봐, 따라가봐. 저기요? 어디 갔어요? 나 무서워요. 이 새끼. <laughs> 잠수, 아, 덤, 덤벼. 돌, 돌로 좁혀. 어? 사람이 쪼가리가 됐어요. 아, 아, 까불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 근데 죽여서 얻는 건 뭐야? 침대를 놓고 세이브 포인트를 할 수 있네. 이거 왜 안 나죠? 아, 뭐가 부족하대. 아직 초보라서 모르는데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고. 내 길드 새끼들 나 안 도와주니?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망이를 만듭시다. 뭐가 부족해. 밧줄. 아, 이걸로 밧줄을 만들고 방망이를 만들고. 오케이. 야, 야, 야! 팀, 팀. <laughs> 팀 오케이? 대답 안 하는 거 방망이로 좁혀버려? 근데 요리는 어떻게 하나요? 블루베리나 먹어야지.
근데 자원이 두 배로 돌아오면 진짜 개사기 아닌가? 어, 여기 불이다. 여기다 뭐 요리해보자. 이거. 오, 개꿀인데? 이렇게 하고 더 큰 고기로 바꾸는 거지. 어. 야, 너 돌 구워 먹으려고 그러지 마. 이거 하나 줄게, 먹어. 떨궜는데? 이 새끼 왜 이렇게 해맑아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옷도 하나 사, 갑옷. 자, 칼도 만들었습니다. 까부는 애 다 뒤졌어 이제. 사람들 돈 뺏으러 다녀? 오, 뭔가 사람 많아 보이는 섬에 왔어요. 나 죽인 빨간 옷 새끼 진짜 복수해야 되는데. 우리 팀 하자, 팀. <laughs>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저거 어떻게 만드냐? 나 뚝배기 꽂아버리려고 이러고 있냐? 어, 이 칼 꺼낼 뻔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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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내 칼 있어 임마. 이래봬도 잘라 죽여버려. 두개골을 얻었는데? 와, 개피 됐다. 음, 네 친구 죽였죠? <laughs> 실화냐 두개골? 이거 잔인해. 아니 이래서 사람들을 믿으면 안 돼. 멧돼지 새끼들이 오히려 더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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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옷들, 내 아이템들. 아, 야! 그건 뭐야? 칼 잃었고 옷도 잃었고. 아, 하기 싫어. <laughs> 아유. 어, 여기 누구 침대 있는데? 어, 여기 스폰 포인트 좋아. 여기 이런 막 처음 보는 기계들이 있어가지고 누가 만들어 놨나봐요. 아! 야! 왜 그래 나한테. 나도 여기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야. 코끼리는 뭐냐. <laughs> 게임 졸라 흥미진진하네. 코끼리, 야, 같이 잡자. <laughs> 불쌍하지도 않아? 돌로 찍으면? 현실적으로 근데 돌로 코끼리 잡는 게 말이 돼? 일로 와. 칼만 있었으면 라떼는 칼도 있었어. 개 찍어버리기, 개 찍어버리기. 고! 오, 오. 아, 제발. 아, <laughs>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해? 이지. <laughs> 아니, 얼마나 돈이 많으면 활을 저렇게 많이 써. 어. 나 뭐 안 잃었지? 해골 잃었다, 해골. 나쁘지 않아. 침대 태어나기. 이 새끼들 거 침대 부숴버려, 스폰 포인트. <laughs> 아, 얘 건가? 다른, 그 다른 애들 거가 아니라? 저 배탄 새끼들이 나쁜 애들인데. 아, 야, 침대 부숴버린다, 니 거. 음, 이 개새끼. <laughs> 뭐야, 얘. 야, 이 진짜 힘들어, 나. 야, 그래도 싸움은 잘하지. <laughs> 그거 어쩌지. 저기 배탄 새끼들아, 차라리 우리 둘 다 죽여라. 배 침공해. 아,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원래라고 제대로 안 한 건 아니긴 한데. 야, 안되겠다. 리소스 두 배 들어오는 거 산다. 원래 같으면 안 사는데 이 게임 약간 내 취향이어가지고. 네. 고! 이제 두 배씩 주나요?
고맙대. 고마우면 이 나 죽인 사람들 좀 밴해버리던가 하세요. 지금 두 배씩 들어오는 거야? 인생이 편해지네 진짜. 블루베리 열 개씩 들어와. 일단은 동료를 만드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무슨 광석이 있는데, 와, 저 사람 무서워. 나 피티에스디 있어. 미안하다 코끼리야. 내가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어. 야, 동료로 해, 동료. 팀, 팀. 오케이? 야, 얘 닦고, 야, 얘 개센 갑옷 끼고 있어. 야, 이거 겁나 안 캐지네. 뭐지? 배너. 이거 자르면 나 혼나는 거 아니야? 야, 자원 막 써도 돼. 자원 개 많아. 어? 저 빨간 옷들이다. 그래도 삼, 삼 대를 못 이겨. 이거 다 읽고 싶지 않아. 야, 도와줘. 아까 나랑 팀했던 애 아니야, 얘? 같이 가자, 같이. 오빠. 맞추기 개어려움. 음. 어, 전쟁시대야. 야, 얘 빨간 옷한테 다구리 맞는데? 와, 개쎄. 와, 오, 빨간 옷 전멸했습니다, 거의. 형님만 줄줄 따라가자. 야, 형님한테 고기 갖다 바쳐. 형님, 건배, 건배. 나 이거 줬잖아. 줬는데 못 알아채는 것 같은데? 아, 고맙습니다. 야, 이거 아이언이야. 형 집에 좀 들어갈게요. 어, 여기서 스폰 포인트 터졌는데? 아, 얘 잡아야 돼 이제? 윤기야, 왜 그랬어? 아직도 저러고 있어. 지금 철 갑옷으로 다 맞췄거든요? 아까의 분노감을 담아서 사람들을 조져버리러 가겠습니다. 보이는 사람마다 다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게임에서 철이 가장 센가? 다이아 이런 거 없나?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면 안 되는데 얘는 죽여야겠어. 왜냐면 도망가는 게 싸가지 없거든. 잘라버리기. 잘 잘라버리기. 어? 내가 초보자 때 얼마나 억울했는 줄 알아? 이런.